안녕하세요. 어, 혹시 들리시는 분은 이렇게 동그라미 해주실 수 있으세요? 잘 들리시는 분. 동그라미 한 번씩만 해주세요. 조재호 선생님 들리세요? 박영미 선생님 지금 소리 잘 들리세요? 네. 이영희 선생님 예쁜 식물 보여주고 계신데 혹시 소리 잘 들리고 있나요? 저희가 두 시가 넘은 관계로 어, 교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다들 들어오시고 계시거나 이제 링크를 찾고 계실 것 같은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송강사회복지관 지역조직화기능팀 팀장 차민지라고 합니다. 만나서 너무 반갑고요. 또 귀한 시간 내셔서 자원봉사 하신다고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어떻게 보면 전화 한 통화 하는 거 쉬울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는데 마음 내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복지관 여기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송강사회복지관이고요. 어, 저희가 천구백구십사 년에 송강 지역에 설립이 됐습니다. 지금 어, 구십사 년부터 현재 이천이십일 년도까지 어, 학교법인 침례신학원 송강사회복지관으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뭐 이게 어떻게 운영되는 거냐 가끔 궁금해하시는 분 있어서 조금 설명드렸습니다. 네, 저희 어, 우선 자원봉사에 대해서 짧게 말씀드릴게요. 스스로 어, 다른 사람을 섬기는 것을 이렇게 자원봉사 활동이라고 보통 이야기하고요. 영어로는 volunteer 이렇게 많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자원봉사 자체는 어, 좀 자발적인 것, 지금처럼 선생님들이 어, 저희 안내문을 보시고 혹은 주변의 추천에 의해서 스스로 이런 활동을 해봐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참여해 주신 거잖아요. 그것 그대로 자발성, 그리고 어떠한 대가를 요구하거나 바라지 않는 무보수성, 그리고 공공의 이익에 힘쓰는, 어떻게 보면 선생님들이 전화 한 통화 해주심으로 또 지역 내에 고독사를 방지할 수 있고 같이 지역 활동에 참여하시는 거, 그래서 공익성이라고 표현하고요. 그리고 지속성, 이 부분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지속성을 통해서 어, 선생님들께서 만나는, 전화로 만나는 그 대상자분들하고의 관계를 유지해 주셨으면 하고 설명드리고 싶었어요. 저희가 주어진 시간이 좀 짧은 관계로 바로 구죽똑똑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송강사회복지관에서는요, 이천십이 년부터 어, 고독사 방지를 위해서 독거 어르신께 일 대일 전화 안부 봉사단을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십일 년도까지 전화봉사를 지속하시는 분들이 계시고요. 어, 우선 저희 우리가 함께 모인 이 그룹은 구죽똑똑이라는 이름으로 함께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구죽똑똑에 대해서는 이 지역 안에 일 인 독거 가구가 아주 많이 증가를 했어요. 전에는 그냥 홀로 계신 어르신 이렇게만 생각을 했지만 지금은 독거 남성 가구, 독거 여성 가구, 또 저희 지역에 특이하게 뭐 아동만 있다거나 이런 케이스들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회적으로 좀 고립되어 있고 정서적으로 연결이 잘 되지 않아서 외로움을 느끼시거나 이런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외로운데 또 경제적으로 부족하면 이중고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민관 협력을 통해서 이렇게 구죽똑똑 프로그램을 진행하게 됐고요. 어, 혼자 계신 분들 중에 질병 고통이 되게 많으세요. 특히 노인분들 같은 경우는 뭐 고혈압, 당뇨가 기본이고 관절염, 척추염 등등 어, 이런 신체적 노화와 더불어서 우울이라든지 불면증이라든지 뭐 대인기피까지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세요. 뭐 나이가 젊으신데도 불구하고 뭐 자살 생각을 가져, 가지셨다거나 그 삶에 대한 즐거움이 없다거나, 그래서 독거 가구에 대해서는 굉장히 다양한 문제가 발생할 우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설명드렸듯이 다양하게 그분들을 만나고 있는데요. 또 나라에서는 보건소에서 또 의료사에서 통해서 이 한 달에 한 번씩 영양제를 제공하거나 우울 척도를 체크하거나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또 우리 구죽동 주민센터 마을복지팀이 있잖아요. 그래서 마을복지팀에서 또 개입해 주시고 이렇게 또 민간기관이라고 해서 송강사회복지관이 활동을 하고 있고, 가장 밑에 있는 지역사회 관심이라고 제가 적어두었는데요. 이 부분에 구죽똑똑이 좀 포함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희가 솔직히 제가 이번에 <laughs> 말씀드리면 저희 앞집에 사시는 선생님께서 이 구죽똑똑에 참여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어느 분이 사시는지 솔직히 이사한 지 얼마 안 돼서 잘 몰랐는데 이렇게 정리를 하다 보니까 저희 앞집인 거예요. 전화하면서 너무 반가웠었거든요. 그런 것처럼 좀 이웃에 대한 관심을 갖는 것들이 정말 많이 필요할 것 같고요. 어, 그 역할을 선생님들께서 감당해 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우선 구죽똑똑은 저희가 기본적으로 정기적으로 전화를 드리는 것이 가장 중요한 봉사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 정기적으로 전화를 드리고 그분이 어떻게 지내시는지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게 정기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게 저희가 월요일 아홉 시에 계속 전화를 했었는데 어느 주에는 전화를 안 한다. 그러면 그 상대방 짝꿍분도 왜 전화가 안 오지? 하고 궁금해 하세요. 그래서 기왕이면 정해진 날짜에 뭐 월요일 아홉 시, 뭐 수요일 두 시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픽스된 날짜를 가지고 자원봉사를 하시는 게 조금 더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구죽똑똑에 대해서 좀 이렇게 진행하고 있다. 이제 저희도 알고 싶고 또 봉사자분하고 대상자분하고 잘 지내고 있는지 어떤 변화가 있는지 좀 확인을 위해서 일지 작성이 꼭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번거로우시겠지만 일지 작성을 좀 해주시고요. 그리고 저희가 전화를 하다 보면 특히 우리는 지금 같은 동네에 살고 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말꽃도 하는데 이분들의 얘기를 들으니까 마음에 긍휼함이 생겨서 아, 그 집에 나 가서 밥도 좀 해주고 이야기도 얼굴 보고 좀 하고 이렇게 해야지 하시다가 어, 정말 있었던 일인데 상대방 이제 어르신이 그럼 나한테 한 오만 원만 빌려줄 수 있어? 이런 형태가 돼서 굉장히 곤란했던 적이 있었어요. 근데 혹시 저희가 모르는 금전적인 요구라든지 뭐 현물 지원이라든지 하는 부분은 선생님들의 귀한 마음으로만 좀 전달해 주셨으면 좋겠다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어, 저희가 다들 어, 뭐 대화 잘 하시죠? 여기 참여하신 선생님들은 아마 다른 분들하고 교류도 잘 하시고 이야기도 많이 하실 것 같은데요. 어, 저희 참여자분들이 어, 귀가 조금 이렇게 청력의 뭐 퇴화라고 볼 수 있겠죠. 노화 과정이라고 할 수 있는데 잘 안 들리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저도 한 글자 한 글자 좀 또박또박 이야기를 하는 편입니다. 어, 그래서 전화상이지만 마주하고 있는 것처럼 상대가 전화를 잘 듣고 있는지 대화가 되는지를 좀 확인해 가시면서 어, 전화를 하시면 좋고요. 어, 어르신들 중에는 자기 얘기를 끝없이 하시는 분이 계세요. 어, 저도 말하고 싶은데 아, 내 얘기가 너무 하고 싶어 하고 끝도 없이 말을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근데 조금 그 부분에 대해서 아, 그러시구나 하고 반응해 주시면서 마무리하는 것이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대화 내용이 되게 다양해지실 거예요. 처음에는 건강을 묻다가 나중에는 오늘 어땠는지, 뭐 내일 어떻게 하실 건지 다양한 감정들이나 어, 사생활들을 좀 공유하게 되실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최대한 나만 안다고 생각하고 다른 곳에는 이야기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데요. 어, 예를 들어서 저희 어르신들 중에 저랑 상담할 때는 자식이 없다고 하셨거든요. 근데 짝꿍하고 얘기를 하다가 없던 자식이 생기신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저한테는 비밀로 하시고 어, 꼭꼭 감추고 있었는데 선생님이랑 너무 친해져서 사실을 말씀하신 거예요. 그럴 경우에는 그래도 저희한테는 말씀을 해주셨으면 하, 합니다. 그래서 일지 작성하실 때 이러이러한 내용을 좀 작성해 주시면 저희가 그 대상자분들을 만나는데 혹은 서비스를 제공드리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사회복지사들한테도 어려움 없이 많이 이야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앞에 이제 정해놓고 전화드리는 게 좋다고 설명드렸는데요. 이것도 약속의 시간입니다. 그래서 어, 혹시 뭐 장기적으로 어디를 가신다거나 전화를 못할 상황이 생기시잖아요. 그럴 때는 미리 상대방에게 말씀을 해주세요. 그래서 이러이러해서 내가 이번 주는 전화를 할 수 없다. 다음 주에 다시 전화드리겠다 하는 약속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지킬 수 없는 약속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한국 사람들이 뭐 많이 얘기하죠. 다음에 밥 한번 먹자. 네, 저도 선생님들 마주하고 같이 식사도 하고 이야기도 많이 하고 싶은데 어, 우선 지금 코로나 시대이기 때문에 <laughs> 안 하는 것도 있고 어, 어르신들이나 혼자 계신 분들은 만나자고 하면 설레어 하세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조금 어, 조심해서 대화를 나누시는 게 좋고요. 의견 존중하기는 그 다양한 생각을 많이 가지고 계세요. 뭐 선생님들도 되게 생각이 많으시고 저도 생각이 많고 또 우리가 만나는 짝꿍 어르신이나 뭐 어떤 분들도 되게 생각이 많으셔서 자기 의견만 주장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아, 그렇구나 하고 좀 상대방을 이해해 주시고 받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나 오늘 너무 피곤하니까 내일 전화 줬으면 좋겠어 하면은 아, 그러시구나. 그럼 내일 전화 한번 다시 드릴게요 라고 표현을 한다든지 좀 조정을 하시는 것들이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음. 어, 이렇게 진행을 하다 보면 되게 다양한 상황이 발생합니다. 왜냐하면 너무나 다른 사람들이 서로 전화하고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어려운 점들이 생기는데요. 그때마다 선생님들께서 아, 구죽똑똑은 혼자 사는 어르신, 혼자 사는 분의 정서적인 지원이구나 라는 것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그분들의 어려움을 저희가 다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어, 역시 저도 사회복지사지만 제가 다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여기 계신 선생님들께 자원봉사를 요청드리고 함께 해주기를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혼자 해결하려고 하시기보다는 음, 구죽똑똑의 목적을 잘 생각하시고 활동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서로 존중합니다. 이 부분은 제가 그 당사자 어르신들이나 혼자 계신 분한테 방문해서도 설명을 다시 드려요. 어, 그래서 정말 저희가 사람과 사람 사이의 만남이기 때문에 서로 존중하면서 만나는 것들을 조금 저희가 더 서로 존중하실 수 있는 마음을 가졌으면 합니다. 제가 설명 이제 방문을 가서도 존중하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전화하시면 잘 받아주시고 이야기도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누가 어떻게 어떻게 전화를 할 것 같습니다. 언제쯤 전화가 올 겁니다. 라고 이렇게 설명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서로 좀 존중하고 그 시간에 대해 고마워하고 했으면 선생님들도 전화를 기쁘게 하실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다들 잘 들리시죠? <laughs> 어, 어떤 전화하지, 무슨 말하지 하고 고민도 좀 되실 텐데요. 제일 쉬운 거는 정보를 제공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아침마다 선생님들 뉴스 보시잖아요. 오늘 날씨 어떻다? 내일 날씨 어떻다? 오늘, 요즘 코로나가 되게 어, 확산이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코로나 확진자에 대한 이야기라든지, 그리고 동네 분리수거에 대한 이야기라든지, 그리고 저희가 마스크를 꼭 쓰시라고 한 번쯤 더 말씀드리는 것도 하나의 정보 제공 차원에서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 정보 제공하는 게 되게 중요한 거, 한 부분인 것 같고요. 그리고 안부 묻는 거, 이제 정서적으로 좀 많이 친해지시면 더 수월해지시긴 할 텐데, 오늘 밥 뭐 먹었는지, 그리고 어떤 반찬하고 식사하셨는지, 어, 그리고 또 어르신 같은 경우는 아침에 일어나는 걸 되게 힘들어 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래서 오늘 기분 좋게 일어나셨는지, 그리고 한 주가 지나고 나서 다음에 전화를 할 때는 주말 동안은 어떻게 지내셨는지, 무슨 활동을 하셨는지 묻는 것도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요즘 제가 잘 사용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통화를 하다가 어, 오늘 목소리 너무 예쁘세요. 너무 듣기 좋아요. 오늘따라 기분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 밝은 목소리 들으니까 저도 되게 기쁘네요 하는 표현을 해드려요. 그러면 백이면 백 다 되게 행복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긍정적인 표현들을 하는 것들이 중요할 것 같고요. 아까 제가 노인성 질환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렸잖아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 그분이 허리 아픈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했다 하시면 허리 아프시다고 하셨던 거 요즘은 좀 어떠세요? 병원은 잘 다니고 계세요? 아니, 의사 선생님은 어떻게 설명해 주셨어요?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정확한 병명을 말씀하실 수도 있고 귀가 잘 안 들려 이렇게 돌려서 표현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을 나누시면 좋고, 약을 몇 번 드세요. 그러니까 어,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제가 정기적 방문을 다닐 때 아침, 점심, 저녁 약을 하루 세 번 먹는지 아니면 하루에 한 번 약을 먹는지 이런 것들을 좀 확인하면서 건강 상태가 어떤지 확인을 했고요. 뭐 요즘 날씨 관련해서 어, 요즘 일교차 심한데 저는 목이 아프고 춥다가 몸살이 나서 엄청 고생했어요. 이런 얘기들. 그래서 나의 건강은 이러한데 상대방의 건강이 어떠한지 이야기를 나누는 것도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됩니다. 어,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고립감, 정서적인 단절에 대해서 표현했는데요. 어떤 사람과 어떻게 지내는지를 좀 궁금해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이 동네에서 누구랑 제일 친하세요? 뭐 옆집에 어떤 이웃이 살고 계세요? 어, 그 갑작스럽게 무슨 일 생기면 어떻게 하세요? 누구랑 얘기 제일 많이 하세요? 그리고 요즘에는 제가 코로나 때문에 어, 방문이 좀 어려운 분은 전화로 말씀드릴 때가 많은데요. 어, 뭐 옛날 이야기들 같은 거 하면서 혹시 기억에 남는 친구분 있으세요? 아직까지 생각나는 친구분 있으세요? 뭐 이런 이야기들 많이 하고요. 어, 또 백이면 백 되게 다양하게 표현해 주시는 것 중에 하나가 가장 행복했던 때 언제세요? 그래서 저도 상담하면서 느낀 건데 어, 노년기에 이혼이 되게 많아졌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또 홀로 계신 분들도 굉장히 많고 또 각자의 사정으로 인해서 홀로 이렇게 지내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관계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나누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되게 저 나름대로는 경험했던 부분 그리고 이런 도움되는 부분들을 선생님들하고 같이 말하고 싶었는데요. 우선 되게 중요한 게 다양하지만 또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 참 많이 필요합니다. 어, 그리고 연결고리, 대화거리가 맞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뭐 쉬운 것 중에 하나는 뭐 종교일 수도 있고요. 뭐 즐겨보는 티비 프로, 그리고 좋아하는 음식, 뭐 좋아하는 여행지, 이런 것들을 좀 다양하게 공통점을 찾아서 이야기를 나눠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고요. 음, 우리 저 홀로 계신 어르신들이, 여성 어르신들이 제일 좋아하는 말은 피부가 뽀얗고 예쁘세요예요. 어떻게 보면 정말 마음을 담아서 그분의 현재 모습에 대해서 아름답다고 칭찬하는 거, 그런 부분 되게 좋아하시고요. 그리고 어, 제가 요즘 방문 다닌다고 했잖아요. 근데 지금 한쪽 얼굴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승수 선생님 보이시죠? 저랑 요즘 짝꿍돼서 가정 방문을 다니고 있거든요. 근데 이 선생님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도, 자, 어, 어르신 방문을 갔다가 나올 때 인사를 어떻게 하냐면요. 어, 시간 내주어서 제가 이곳에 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저는 지금 십육 년째 사회복지사로 일하고 있지만 그런 부분에 감사를 표현하는 것을 잘 못했었는데 그분이 문을 열어주시고 들어가게 해주신 거에 대한 감사함을 표현하는 거, 어떻게 보면 굉장히 많은 진심을 담아서 어, 감사하다고 이야기한 건데요. 그런 칭찬하고 감사하는 부분을 좀 선생님들도 적극적으로 전화만 하기 좀 어려우시면 가족들이나 친구분한테 한번 연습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본인의 이야기들도 조금씩 하세요. 그래서 뭐 저는 오늘 뭐 송강시장 가서 장 봤는데 계란값이 내렸어요. 파값이 너무 비싸서 안 사고 그냥 왔어요. 이런 이야기들 있죠. 감정적인 표현이 아니더라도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시고 본인의 이야기들도 하는 것도 되게 좋고요. 어, 마지막에 개방형 질문하기가 있는데 보통 어떤 질문을 하실 때 어, 몇 살이세요? 하면 몇 살 이렇게 답변하시게 되잖아요. 그런 형태의 질문보다는 오늘 기분이 어떠세요? 어떻게 지내셨어요? 그래서 좀 이야기를 끌어낼 수 있는 대화를 많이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거는 제가 이천십이 년부터 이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느낀 것들을 이야기하고 싶은 건데요. 어, 상대방의 불편한 감정이 느껴질 때가 참 많습니다. 어, 물론 선생님들께서도 그런 경험을 하시게 될 수도 있고 안 하면 참 감사하지만 그런 불편함이 있으실 수도 있고요. 또 내가 상대방 어르신이나 그 전화 대상자가 불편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는 사회복지사와 좀 이야기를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뭐 나 피곤하니까 전화하지 마세요. 나 잘 지내고 있으니까 다음에 전화하세요. 이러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혹시 그러신 분이 계시다면 이것 또한 저희와 상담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지 작성도 좋고 전화를 해주셔도 좋습니다. 어, 그리고 꾸준히 전화를 하시다가 전화를 이렇게 뚝 이렇게 중단하시게 되시는 경우가 있어요. 어, 그럼 어르신은 전화를 기다리고 또 봉사자분은 본인의 상황에 따라서 아, 진짜 내가 이러이러한 거 해서 정말 어쩔 수 없는 상황인데 이러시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조금 미리 말씀을 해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나의 이야기를 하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솔직히 이런 얘기까지 해야 돼. 그냥 저, 안녕하세요만 물어보면 되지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르신들도 아유, 잘 먹고 잘 사는데 나 혼자 있는데 뭐 나랑 살 것도 아니면서 뭘 나한테 이런 얘기까지 다 하는 거야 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런 불편함이 생기신다면 언제든지 사회복지사와 상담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뭘 해주는 거예요? 하는 분도 계세요. 제가 초반 때에 말씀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그 오만 원 빌려줄 수 있냐 이렇게 하신 분 계시다고 하셨었잖아요. 그래서 어떤 것들을 바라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선생님들께서 혼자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저희랑 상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가 구죽똑똑을 진행하면서 방문해서 활동하는 프로그램도 계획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빠른 시일 내에 진행을 하려고 하니까 관계 형성에 대한 어려움이라든지 궁금함이 있으시면 저희한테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전화봉사가요, 일 년이 되고 이 년이 되고 삼 년이 되니까요. 어르신도 변하고 봉사자도 변하더라고요. 정말 아까 말씀드렸듯이 서로에 대해서 존중을 하고 서로가 다름을 인정하게 되고 그 사람의 귀하다는 표현을 해주시고 나중에는 삶을 나눠요. 그래서 봉사자분 중에는 어, 짝꿍 어르신하고 어, 병원도 같이 다니고 뭐 밥도 같이 먹고 나들이도 다니시고 뭐 제가 전혀 관여하지 않은 그 두 분만의 관계가 형성이 돼서 즐겁게 지내시는 것도 볼 수 있게 됐고요. 어, 솔직히 좀 봉사하시는 분 중에 아, 난 봉사시간 이백 시간 필요해. 이거 해가지고 봉사시간 많이 채워야지. 혹은 아, 나 이렇게 하니까 나, 내 보람이 너무 커. 나는 너무 행복해. 이것만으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물론 자신의 이익이나 만족감도 참 좋지만 어, 필요가 아니라 정말 함께 살아가는 거에 좀 의미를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서로 간에 언제든지 오세요. 전화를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선생님이 전화를 해주신다면 나는 너무 행복해요. 이런 변화들을 서로 경험하면서 지낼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너무 말이 빠르진 않나요? 네. 중간 너무 빠르면 천천히 하라고 말해주세요.
네, 일지 어떻게 쓰는지 막 고민되시죠? 네, 저도 일지 쓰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기록의 중요성은 네, 누구나 아실 것 같습니다. 근데 저희가 세 가지 방법 준비했어요. 첫 번째는 송강사회복지관 홈페이지에 가서 여기 구죽동 프로그램에 누르시고 그 안에 기록을 해주시면 돼요. 모르시면 저희가 한 번 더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그 실제 내용을 보시면 어, 이게 어, 한 팔 년 정도 봉사하신 선생님이세요. 그래서 아까 설명드렸듯이 어르신하고 병원 가고 나들이 가고 같이 밥 먹는 분이시거든요. 그래서 어제 그 봉사자랑 뭐 하셨는지, 뭐 먹었는지, 그 기분이 어떤지 이러한 것들을 제가 이 일지만 봐도 알 수가 있더라고요. 물론 이렇게 길게 작성해 주시는 분도 계시고 짧게 작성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어, 두 번째 방법은 어, 네이버 오피스라고 해서 저희가 조금 전에 문자로 보내드렸을 때 링크 누르셔서 이 줌 프로그램 들어오셨잖아요. 그것처럼 봉사 일지를 쓰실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릴게요. 그럼 그 링크에서 봉사 일지를 작성하시면 자동으로 저희 쪽으로 저장이 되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어, 글씨를 너무 잘 쓰시고 글을 쓰는 걸 좋아하셔서 수기로 꼭 작성해야겠다 하시는 분이 계시면 어, 저희가 이렇게 수기 작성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뭐 이름하고 활동시간, 요일, 내용 뭐 이렇게 적, 적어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좀 저희 연세 많으신 선생님이 봉사하는 분이 계세요. 그래서 그냥 잘 있다, 잘 얘기하고 서로 감사하다고 이렇게 간단하게 작성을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어, 뭐 글의 양이 봉사활동의 내용을 다 이야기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부담은 갖지 않고 기록해 주셔도 되고, 다만 사회복지사가 알아야 되는 거 있다면 어, 먼저 설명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쉽죠? 너무 어렵나요? 네. 어, 선생님들이 또 봉사 열심히 하셨으니까 저희가 자원봉사 인증해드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인증하면서 되게 감사해요. 아, 선생님이 이렇게 많이 봉사하셨구나. 봉사가 끊기면 무슨 일이 있으신가 궁금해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우선 저희 종합사회복지관 같은 경우는 어, 브이엠에스라는 걸 사용합니다. 그래서 인터넷에 사회복지 자원봉사 인증 치시면 나오는 사이트에 가입을 하시면 되고요. 혹시 일삼육오 가입이 되어 있으시다면 어, 브이엠에스 가입하시고 연동하기 누르면 그 양쪽에 봉사 실적이 다 기록이 되니까 편하신 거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참고로 송강복지관 홈페이지도 말씀드렸고요. 어, 선생님들 되게 귀한 분들이라서 너무 감사해요. 또 되게 중요한 시간, 바쁜 시간 내어주신 것도 너무 감사하고, 근데 저희가 정말 잊지 말아야 할 거는 어, 우리는 돕는 사람이구나, 그리고 함께 해야 되는구나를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저희가 강의를 삼십 분으로 픽스해놨기 때문에 어, 오늘의 교육은 여기까지고요. 어, 저희가 채팅방에도 오픈링크를 준비해드렸고 문자로도 발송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링크 누르시면 저희끼리만 톡방을 만들 수 있어요. 카, 카카오톡을 저희끼리만 할 수 있는 방을 만들어 놨으니까 참여해 주시고 다양한 의견 많이 제시해 주시고요. 그중에도 불편한 점이 있다 싶으시면 언제든지 송강사회복지관 전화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얼른 코로나가 끝나서 얼굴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건강히 잘 지내시고요. 또 통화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어떻게 나가지? 나가기.